안녕하세요, 민쌤입니다. 오늘은 입술을 필러 맞은 것처럼 해볼 거예요. 입술을. 그래서 우리 샵에 민진쌤을 지금 데려왔는데 우리 민진쌤이 딴 데 간대요. <laughs> 근데 이거 아마 나올 때는 우리 샵 민진쌤이 아닐 거야. <laughs> 그래서 민진쌤 마지막 기념으로 입술 필러 맞은 것처럼 한번 해봅시다.
너무 웃겨.
입술 가에만 먼저 눌러주세요. 입술을 필러 맞은 것처럼 하려면 입술 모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입술 모양을 만들 때 이 펜슬 두 가지 펜슬을 써볼게요. 얘는 AOU 펜슬이고 하나는 시멘트고 하나는 오버예요. 오버로 진짜 오버립을 <laughs> 만들어주고 이 시멘트 색깔로 음영을 줄 거예요. 이 애가 좋은 점이 뭐냐면 뒤에 보면은 이렇게 듀얼로 이렇게 블렌딩을 할 수 있게 립 브러쉬가 달려있거든요. 요게 참 요긴하게 잘 쓰더라고요. 생각보다. 자, 일단은 오버 펜슬로 입술을 잡아줄 건데 지금 입술을 보면은 얇아. 인중, 인중에 영역이 없어. 그래서 인중이, 인중 쉐딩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인중이, 인중이 안 보이죠? 여기가. <laughs> 일단 입술선 위에를 이렇게 그려주고 보이세요? 이렇게 위에 올라간 거? 약간 지금 펭귄 입술같이 올라갔죠? 그리고 입술 밑에도 도톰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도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여기 다 칠하면은 너무 이제 혼주 같은 그 아줌마 입술이 될 수도 있으니까 딱 우리는 포인트만 주자고요. 포인트 여기 밑에 이 부분, 그리고 위에 이 부분, 그리고 입술이 필러같이 맞으려면 입꼬리가 올라가야 돼. 입꼬리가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아, 한번 살짝 아 벌려볼게요. 여길 채워줘야 돼요. 다음으로. 그리고 여기 뒤에 이 브러쉬, 요 브러쉬, 요거 브러쉬 있잖아요. 얘를 약간 블렌딩을 해주는 거예요. 내가 터치했던 부분에 빗자루로 쓸어준다 생각하고 살짝 블렌딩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약간 자연스러워지거든요. 이렇게 기본 작업을 해놓는 거야. 시멘트, 시멘트 이 컬러로 인중을 그려줄 거예요. 인중 여기.
이렇게 둥글게 그려준 다음에 뒤에 이 펜슬을 한번 빗자루 쓸어주듯이 쓸어줄 거예요. 어디가 제일 들어가야 되냐면 왜 우리 인중 여기 있고 이 바로 밑에 있죠? 이 밑에. 그리고 양 옆에도 살짝 진짜 손에 힘 빼셔야 돼요. 살짝 쓸어주세요. 진짜 티가 안 나죠? 인중이 생겼네? 그러니까 밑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는 이 두 색깔 립을 써볼 거예요. 저기요 선생님 집중 좀 해주세요.
맞아요, 이거.
여보세요? <laughs> 선풍기에 빠져 계시네요. 자, 그 약간 웜 톤 계열인데 되게 여리하니 예뻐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써줄게요. 자, 요거 베어, 베어 피치를 잘 덜어서 이 친구가 베이스예요. 소량으로 쓰셔야 돼요. 소량으로. 그래서 내가 아까, 아까 해줬던 그 립 펜슬 라인을 위에 한번 덧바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왜 우리 립 펜슬이랑 립이랑 딱 경계져 있으면은 진짜 엄마 옛날에 루즈 바른 것처럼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친구를 살짝 묻혀가지고 그 경계를 풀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게 립 베이스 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피치 모카. 근데 이 피치 모카가 조금 좋은 게 뭐냐면 너무 웜 톤, 아까처럼 베어 피치 같은 색이 아니고 약간 핑크기가 살짝 들어갔어요. 그래서 약간 복숭아 같아 진짜로. 얘를 안쪽에 발라주는 거예요. 요거만 바르면은 너무 이제 자기 입술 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 친구를 안쪽에 발라줘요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저기 민지쌤은 윗입술이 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끝에만 묻혀주신 다음에 끝에만 립을 묻혀주신 다음에 위에 산, 산 있죠? 산을 일 밀리미터 더 높인다 생각하고 위에 그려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물 티슈로 닦아 한번. 이렇게 해서 축축함이 없게 만들어. 입술 산 경계를 살짝, 이것도 힘 풀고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 경계를 풀어줘요. 그 다음에 저는 쉐딩을 이런 작은 브러쉬에 끝에만 묻혀서 아까 우리가 시멘트 발랐던 데 있죠? 거기를 한번 쓸어줄게요. 그럼 인중이 진짜 생겼어. 그럼 인중이 진짜 생겨요. 그리고 아까 썼던 시멘트 이 펜슬로 아, 여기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. 이 꼬리. 그리고 이 펜슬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밑에 음영을 넣을 수도 있어.
이렇게 입술 밑에 살짝 넣고 음영을 좀 이렇게 퍼뜨려주면 입술이 더 들어가 보여. 여기가. 이쪽이 더 들어가 보여서 더 입술이 도톰하게 밖으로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얘네를 음영을 주는 게 좋아요. 입술을 좀 더 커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죠. 그 다음에 필러를 맞으면 뭐가 뭘 꼭 해야 돼? 글로즈를 항상 발라줘야 돼. 항상 쓰는 TOCOBO. 글로즈를 바를 때 너무 지금 다 촉촉한 제형을 썼으니까 가운데에만 흘러내리지 않을 양만 좀 바르고, 그리고 이게 입술 산에다가 살짝 발라주면 하이라이트 효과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필러 맞은 것 같지. 자, 이렇게 도톰한 입술 끝!
뽀용 은비쌤 구독! <laughs>
<laughs> 이 해그리가, 헤드, 해그리드 같은 머리 이거. 야, 머리 묶으니까 예쁘다. 머리를 조금. 응. 아니 아니 괜찮아. 지금 묶으라는 소리는 아니야. <laughs> 자, 여러분 이렇게 해봤어요. 안녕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